김현아의 정다방 유튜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도 먼저 저희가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이런 신속 처리 대상 안건으로 유치원 관련 3법을 처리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날로 기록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유치원 문제의 본질적인 해결보다는 2018년 연내에 유치원법 처리라고 하는 우리 스스로 만들어 놓은 족쇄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실제로는 법을 2년 이후에 시행하는 더 나쁜 선택을 하는 그런 지금 과오를 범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제가 법안 소위에서도 지적해 드렸듯이 저희가 논의하는 과정에서 국회에 어떠한 설명도 없이 시행령을 갖고 법안의 상당 부분을 정부 부처가 시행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다시 한번 심히 유감을 표명하며, 그와 관련해서 제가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의 김태년 정책의장님, 그다음에 송옥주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각각의 국회법 개정안에 존경하는 우리 교육위원회의 이찬일 위원장님, 조승래 간사님, 박경희 의원님, 서영교 의원님, 김해영 의원님께서 공동 발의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문제 제기한 것에 대해서 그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신 것에 대해서는 저는 지극히 유감으로 생각하고 우리 민주주의의 어떤 적법한 절차가 후퇴되는 경험을 하는 것에 대해서 심히 유감을 표명합니다. 앞으로 교육위원회가 이런 전철을 밟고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시는 이런 식의 비민주적인 절차로 인해서 저희가 법을 처리해 가는 것은 대한민국의 백년대계 교육을 굉장히 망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